그럼 이번에는 이제 특장점도 들어봤으니까 특수교사로서의 어떤 오해나 아니면 좀 어려움, 고충 이런 것 좀 얘기해 주세요.
일단 오해라고 한다면은 뭐 다들 그러시는 거는 아닌데 간혹 가다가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음,
특수교사 이제 너네도 맨날 거기 이제 별실에서 노는 거 아니냐, 혹은 뭐 너희들 수업을 하기는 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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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 안 좋은 의미로 그런다기보다도 일단 특수교사들이 업무들이 행정적인 업무들이 좀 고유 업무가 많다 보니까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냥 애들 케어만 해주고 약간 보육교사 정도의 느낌으로 아시는 선생님들도 간혹 가다가 있고, 좀 나이가 조금 있으신 선생님들 경우에 요새는 뭐 지금 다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수교육학개론을 조금씩 배우잖아요, 다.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인지는 하고 계실 텐데 뭐 그런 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무래도 그런 면에서 좀 특수교사들이 좀 오해를 받고 힘들어하는 게 좀 있을 거예요.
음,
뭐 좀 민감한 부분이기도 한데 교사가 이제 되면은 정량평가, 뭐 다면평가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에서도 좀 불이익을 받는 학교들이 간혹 가다가 있고, 다 그런 건 아닌데 그것도 이제 좀 그냥 특수교사를 무시한다기보다도 오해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어떤 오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업 같은 경우에도 학교에는 수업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이 있고 그걸 나이스에 다 등재를 하잖아요.
음,
근데 이제 특수교사 같은 경우 일반 학교의 특수학급 같은 경우에는 그걸 나이스에 올라가지 않거든요, 나이스에 그게.
음,
그러다 보니까 수업 시수가 이제 따로 내부 결제를 통해서 이제 이루어지는데 그거를 이제 모르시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음. 지금 알았어요. <laughs> 네, 네.
어, 그걸 모르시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제 좀 이것도 오해일 수 있는데 일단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애들 수- 수가 적잖아요.
음,
애들이 뭐 저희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두 명, 지금 이제 특수 학급은 두 명밖에 없는데 신설이기도 하지만 보통 한 다섯 명, 일곱 명 정도 이제 있다고 치면은 선생님들이 봤을 때는 어, 그 적은 애들 데리고 수업하는 거 너무 쉽겠다. 그게 또 특수교사가 얘네들을 데리고 실습을 이제 많이 해요.
음,
근데 실습을 하는데 사실 어려움이 좀 많아요. 애들이 참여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일반 아이들 같은 경우에 비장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던져주고 해봐라 하면은 일단은 다 하잖아요.
음, 음,
저희들 같은 경우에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그럼 교사가 붙어서 일일이 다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교사 손이 부족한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특수교육 지도사라는 것도 있고, 또 특수교사 같은 경우에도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급 플러스 일 명으로 교사가 배치가 되는데 교사가 둘이 붙어서 실습 한 수업을 하다 보면은 어, 교사 둘이서 뭐 대여섯 명, 일곱 명 데리고 수업하니까 되게 편하겠네.
음,
그래서 수업 시수 깎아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걸로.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당신이 수업을 했다고 보기 어렵다.
그, 예, 예, 예.
절반치 수업을 한 거다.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뭐 예를 들어서 강사를 부르는 경우에도 사실 학교 예산 사용에 있어서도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그런 거 같은 경우에 뭐 예를 들어서 실습을 하는데 제빵 실습을 하겠다. 근데 그거를 교사가 재료를 매일매일 사다가 하나부터 열까지 그거를 하기에는 우리가 제빵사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할 일이 많잖아요.
음, 음.
수업 준비도 해야 되고 업무도 해야 되는데 애들 케어도 해야 되고.
그쵸.
근데 그걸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보통 강사를 채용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그 강사를 채용한 것을 갖다가 너희들이 수업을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수업 시설을 빼버리겠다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물론 이제 강사가 다 운영을 하는 경우에 뭐 영 점 오 배만 적용을 한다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지만 특수 수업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외부 강사를 불러도 특수교사가 무조건 그냥 자리만 지키는 게 아니라 계속 애들이 옆에 도와줘야 되거든요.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이게 쉬는 게 아닌데 그렇게 이제 오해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이제 애들이 다 엄청 뛰어나고 뭐 그 실습 수업을 되게 오랜 기간 받아왔다면 뭐 교사가 좀 쉴 틈이 날 수는 있겠죠.
음,
근데 그런 경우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음.
뭐 그런 식의 일단 오해가 있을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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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특수교사는 학교에서 논다. 어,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음,
저도 그런 이야기를 이제 좀 들어봤는데 그걸 이제 되게 기분이 좋지 않더라고요.
음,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당연하죠.
예, 열심히 했는데, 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런 얘기를 들으면 너무 이제 속상하죠, 사실.
음, 음. 힘 빠질 것 같아. 그러니까 저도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선생님이 어떤 업무를 처리하시는지 속속들이 알질 못해요.
예, 그렇죠.
네, 이게 드러나지가 않아.
예,
특수교사들이 어떤 일을 처리하고 오늘은 무슨 일을 했고 어떤 행사가 있고 이런 것들을 잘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저희 거 하기도 바빠서.
맞아요.
근데 그나마 다른 선생님들 거는 다 보이니까 이게 누가 결제 처리했다, 뭐 누가 뭐 올렸다 이런 것들이 잘 보이니까 아, 이런 일 하시는구나 하는데 특수교사분들한테는 그런 게 좀 불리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왜냐하면은 또 푸스- 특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나의 부서로 보는 게 사실 편해요.
음,
그 중학교, 저도 지금 이제 중학교가 처음이고 사실 지금 코로나라는 좀 이런 시국 때문에 사실 저도 이제 중학교 업무가 지금 다 숙지가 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안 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지금 그 교육부나 청에서 하지 않는 것들이 있어서 전부 다 숙지가 되지는 않았는데 전에 이제 고등학교에 있었던 경우에는 진짜 정말 바쁘거든요.
음, 음,
진짜 너무 눈코 뜰 새도 없고 수업 준비할 진짜 바쁜 시간, 시즌에는 수업 준비할 시간이 없어서 주말에 어떻게 어떻게 짬을 내서 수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좀 예전에 만들어 놨던 그런 걸로 이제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사용을 한다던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제 특수 부서가 따로 있지 않는 이상 그냥 그 뭐 계속 일단은 내부 기한을 올릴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런 걸로 결제를 해주시는 뭐 부장님이라던가 교감 교장 선생님 정도만 아 얘가 좀 바쁘구나를 아시지 다른 선생님들은 보통은 잘 모르세요.
음. 맞아.
예, 예, 잘 모르세요.
몰라, 몰라. 너무 약간 억울할 것 같아.
음, 좀 억울한 게 좀 있죠.
음.
아무래도.
또 이게 특수 선생님이 또 학생 수가 아까 말씀, 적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그런 학생들을 맡는 선생님의 역량에 따라서도 되게 많이 좌지우지 될 것 같거든요.
맞아요.
네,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사실 특수 교육이 지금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이 있기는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이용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사실 이게 좀 말은 많아요. 사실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한 시간 얘기해도 부족할 정도로 많은 특수 선생님들이 이거에 대해서 개선을 요구하고 있고 사실 뭐 국립특수교육원이라든지 아니면 특수교육부라든지 다 이제 인지는 하고는 있지만 사실 되게 이제 현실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어서 저도 이제 현장에 있다 보니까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 하나를 만들어 놓는다는 게 되게 어 특히 이제 저희 애들을 위한 그런 걸 만들어 놓는다는 게 힘든 걸 이제 알고 있어서 그냥 지금 하고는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은 있지만 우리 애가 A, B, C, D가 있는데 얘가 A는 너무 잘해.
음.
B는 적당히 해. C는 못해. D는 너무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네. 근데 얘네들을 데리고 어떻게 한 수업을 진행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 수업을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그 안에서 목표도 다 애들을 나눠야 되고 가르치는 방법이라 교수 방법이라던가 애들 학습 내용이라던가 이런 거 다 조정을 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그런 거에서 다 교사의 역량이 일단 필요한 거예요.
음.
근데 그런데 그거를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에 있는 걸 갖고 와서 내가 바꾸느니, 그러니까 내가 애초에 수업 설계를 할 때 거기에 있는 제재라던가 목표 정도만 대목표 정도만 가져와서 수업을 처음부터 아예 싹 다 재구성해 버리는 거예요.
맞아, 맞아. 음, 음,
또는 뭐 국어라든가 뭐 수학이라든가 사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통합을 해서 가르쳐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표에는 국어라고 나와 있지만 그냥 국어만 가르치는 게 아니고 흔히들 지금 뭐 융합 수업이라고 많이 말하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걸 특수에선 되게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융합 수업이 아닐 수가 없잖아요, 특수는.
그렇죠. 뭐 예를 들면은 국어 수업, 아 예를 들면은 애한테 버스 타기를 가르쳐야 돼요.
음, 음, 네.
그러면은 애가 일단 버스 숫자를 볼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쵸.
숫자를 구분할 줄 아는 거는 수학을 통해서 가르쳐야 되고, 뭐 애가 버스 노선도를 읽는 거는 국어를 통해서, 버스 안에서 사람들이랑 부대끼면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그런 것들은 또 사회 수업을 통해서 가르칠 수도 있고 또 버스를 타고 뭐 직장에 등 뭐 직장에 출근을 하는 그런 방법 같은 경우에는 진로와 직업이란 또 그런 수업을 통해서 가르칠 수 있는데 하나의 어떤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되게 많은 교과들을 융합을 해서 가르칠 수밖에 없고 그 수업을 그렇게 교사 재구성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교사 본인의 하나의 역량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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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자폐 똑같은 자폐라도 사실 이게 스펙트럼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예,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자폐 아- 아이를 위한 어떤 수업을 내가 재구성을 했다 해도 이거를 실제 적용할 때는 이 아이 저 아이마다 다 다르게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음,
아무래도 학생들마다 그 편차가 있어서 사실 차라리 뭐 예를 들어서 A, B, C, D 학생이 있을 때 A, B, C, D가 다 똑같이 못하고 똑같이 잘하면은 그걸 묶어서 가르치면 돼요.
음, 음,
근데 A, B가 예를 들어서 국어를 잘해.
음,
근데 C, D가 국어를 못해. 근데 A, B는 또 손기능이 뭐 A는 손기능이 좋았다가 B는 안 좋았다가 뭐 C는 좀 중간이었다가 D는 너무 너무 안 돼. 이런 경우들이 너무 이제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 학생들을 가르침에 있어서 일단은 한 수업이어도 되게 항상 난항이죠.
음,
예.
음.
가르치는 것 자체가.
그래서 남들이 보기에는 아니 두 명 가르치는데 뭐, 뭐 힘들 게 뭐 있어 하지만 사실 되게 미세하게 조정하고 내가 이 아이에 대해서 파악하고 그걸 적용해야 될 게 다 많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학생들을 제가 이제 가르치면서도 사실 힘든 부분이 그런 부분이에요. 그 많은 특수교사들이 다 그럴 텐데 수업을 할 때 내가 어, 이 수업을 해야지 하고 수업을 다 계획을 해놔도 절대 수업이 그대로 절대로 안 흘러가요.
음.
예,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뭐 공개 수업을 하든 뭐 연구 수업이나 뭐 이런 거를 하든 동료 장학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보통은 선생님들이 나의 발문 정도 신경 쓰고 애들한테도 그냥 뭐 이런 거 저런 거만 좀 신경 써서 해야 하고 시간 맞, 맞으면 넘어가고 하면 되잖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일반 선생님들도 공개 수업할 때 힘드십니다.
아, 힘들죠. 아, 힘들죠.
<laughs> 네, 오해하시면 안 돼요.
힘들죠. 아, 힘든데 일단은 저희는 시작부터 안 돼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음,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예전에 공개 수업을 하는데 뭐 수업을 할 때 어, 어떤 게 있었냐면 동기 유발에 그 애들한테 이제 그 팝콘 있잖아요.
음,
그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돌려가지고 나오면은 애들한테 짱 전 팝콘 이렇게 납작한 봉지가 전자레인지 돌렸을 때 이렇게 커졌다.
음,
그러니까 전자레인지를 돌리면은 이렇게 따뜻해지고 뭐 팝콘은 이렇게 변한다 이런 걸 이제 가르치는 수업이었는데 팝콘이 이제 돌아가는 동안 냄새가 맛있는 냄새가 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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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마.
애가 이제 뛰쳐나온 거예요. <laughs> 수업 중에 뛰쳐나와가지고 전자레인지를 열어가지고 <laughs> 팝콘 아직 다 익지도 않았는데 난장판 되고 교장 경호선생님 다 보러 오셨는데.
어떡해. 그럼 그거 치워놓으라고 또 나머지 수업 못 하잖아.
그렇죠, 그렇죠.
얼마나 내가 그래 보여.
뭐, 예.
어, 이렇게 좀 그렇지만 없어 보여 또. 이렇게 막 멋있게 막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 없어 보이지, 아, 특수에서는 되게 뭐 잦은 일이라서 없어 <laughs> 보이지는 않는데, 하여튼 그런 경우도 있고, 올해 동료 장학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애들이 이 정도 한, 잘하는 애들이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애들이 이제 너무 긴장한 거야.
응. 음, 의식했어.
<laughs> 예, 예. 뒤에 선생님들 와 계신데 너무 의식한 거예요.
<laughs> 음,
애들이 평소 하던 것 역량에 진짜 반의 반도 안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애들한테 너무 어려운 수업을 가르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듣고, 아 물론 이거는 사실 모든 교사들이 겪는 고충일 텐데 그냥 특수 교사는 이런 게 모든 수- 매 수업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보면 돼요.
음, 음, 음. 아니, 근데 어려운 거 되게 가르치시잖아요.
예.
휠체어 조립하고 막 다시 분해하고 막 이런 거 가르치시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그런 거는 사실 어려운 거를 가르친다는 느낌보다는 애들한테 필요한 거를 가르치는 거예요.
휠체어 갖다 놓고. 음, 음,
그러니까 어, 이 얘기 지금 해도 되는 거예요?
어떤.
단점.
네, 지금 단점 세션이라서 얘기하셔도 돼요.
음, 음.
음, 음, 음,
아, 단, 단점은 아닌데 단점이라고 하기는 좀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단점이라기보다는 애들한테 뭔가를 가르칠 때 항상 신경을 이제 써야 되는 부분이 이 애한테 정말 필요한 게 뭔가?
음,
그러니까 보통의 교과 선생님들은 자기한테 주어진 이 과목 안에서 과목이 가르쳐야 되는 것들을 가르치고, 물론 거기에서 더 자기의 이제 역량에 따라서 혹은 아이들의 역량에 따라서 좀 가르치는 그 스펙트럼의 차이가 좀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을 따라가고 그런 게 있는데, 특수교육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도 물론 있지만은 항상 생각을 해요, 교사들이.
음,
얘한테 정말 필요한 게 뭔가.
음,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제 누누이 이제 모든 선생님들한테도 뭐 장애 인식 개선 교육 같은 걸 할 때도 그렇고 항상 말하는 건데, 장애 일반 학생들이 살면서 뭐 예를 들어서 천만 가지를 배운다고 쳤을 때 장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의 장애 정도나 뭐 능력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겠지만 음, 뭐 아까 천만 가지로 예를 들어서 백만 가지를 할 수 있는 애가 있고 십만 가지 혹은 정말 중증의 중도 중복 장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천 가지, 백 가지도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음, 음,
그러면은 얘가 살아가면서 정말 뭐가 필요할까?
음,
혹은 얘가 살아가면서 국가나 뭐 혹은 어떤 거에 도움을 받아서 이거는 얘가 못하지만 해결할 수 있다. 뭐 예를 들어서 애가 밥을 차려 먹거나 이런 거는 안 돼도 돼.
음.
밥 차리, 차려 먹는 그런 기술은 안 알려줘도 되는데 나라에서 얘를 케어해주거나 아니면 기관에서 케어를 해줄 거니까. 근데 얘가 스스로 용변 보는 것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필요하다.
무조건 하죠.
예.
필요하죠, 그런 거. 음, 음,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기를 쓰고 가르치는 거예요.
음, 음,
초등학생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그래서 사실 뭐 특수 선생님들이 이런 걸 보시지는 않겠지만은 저도 되게 많이 오해가 있었던, 에?
왜 안 봐? <laughs> 왜 안 봐?
아, 그래요? 그러니까 되게 오해가 많았던 부분이 고등학교에 있으면서 고등학교는 초등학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거친 아이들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애들이 완성형이 돼서 와요. 될 거 되고 안 될 거 안 되고 해서 오거든요.
음.
근데 그래서 저는 사실 고등학교에 있으면서 아이들한테 정말 필요한 스킬보다는 직업을 위한 그런 기술들을 더 많이 가르쳤었는데, 예, 중학교에 이제 와서 보니까 애들한테 더 가르쳐야 될 게 많더라고요.
실질적인 거. 음, 음,
그런 걸 위해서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선생님들이 많이 이제 애를 쓰셨던 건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그 이 백 가지를 잘 추려서 쓸모없는 거를 가르치면서 시간을 보내면 안 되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얘한테 정말 필요한 것들을 담임 선생님, 교과 선생님, 뭐 어머, 뭐 학부모님들이랑 또 애를 계속 이제 오래 보면서 아, 얘한테 정말 필요한 게 뭐가 있는지를 사실 오래 보면 안 되고 그것도 또 빠른 시일 내에 파악을 해서 이제 애한테 그걸 가르쳐야 되는 거죠.
음,
그리고 그것도 다 교사의 역량도 있고 사실은 뭐 교육 공동체가 다 참여하면서 해줘야 되는 것들이에요.
음,
보호자께서 그거를 이거를 가르쳐야 되는데 일반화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학교뿐만 아니- 아니라 가정에서도 신경을 써주십시오 했는데 써주시는 학부모님들이라면 애가 일반화 빨리 일어나 금방 배우겠지만 뭐 시간이 없으시거나 그래서 신경을 많이 못 쓰는 경우에는 또 애가 배우는데 늦겠죠.
음,
아무래도 그런 어려움도 있고.
음. 그 가르쳐야 될 백 가지, 천 가지 뭐 이런 중요도에 따라서 추리시다 보면 특수 선생님들 나름의 인생에서 중요한 우선순위가 좀 목록이 나올 것 같아.
음,
삶에서 필요한, 어, 육아 엄청 잘하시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아요.
막 나중에? 어, 그죠?
근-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하다 보면 이제 보통은 알아요.
엄청 잘하실 것 같아. 음, 음, 음,
이제 대학교 다니면서도 배우고 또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도 이제 배우고 내가 아이들을 이제 가르치면서 이거를 후순위에 뒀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너무 중요한 거야.
음, 음,
뭐 예를 들면은 어 이거는 뭐 모든 특수교사들이 다 공감을 할 텐데 직업을 갖기 위해서 우리 애들 같은 경우, 특수 애들 같은 경우에는 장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직업을 가질 때 제조업 쪽을 많이 간다고 치면요.
음, 네.
제조업은 딱 그냥 생각했을 때 뭐가 제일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손기술?
그죠?
아니면, 음, 음,
손기술이 많이 필요할 것 같죠? 그래서 손기술을 엄청 열심히 가르쳤는데 애가 취업하고 한 달도 안 돼서 때려쳐요.
음. 음. 왜요?
애가 사회성이 너무 떨어져서. 사람들이랑 어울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그냥 겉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 뭐, 내 제조업 하려면은, 이거 손만 잘 놀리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이렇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음, 그렇죠.
음,
되게 여러 가지를 유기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서 저는 사실 이제 특수에도 전공이 있는데 저는 직업 쪽 전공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쪽을 이제 많이 보다 보니까 애들의 그런 이제 기능적인 면을 처음에 이제 강조하면서 가르쳤는데 나중에 보니까 뭐 사회성이라든지 애들이 적응력, 적응 행동 능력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더 이제 강조하면서 이제 가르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지금 이제 중학교에 와서도 손기능도 물론 중요하지만 아까 휠, 휠체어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그 일환이지만 만약에 여기가 고등학교였다면 그걸 더 열심히 가르쳤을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중학교니까 애들이 어떠한 사회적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그런 것들을 가르쳐 주는 게 사실 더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리고 그거는 수업뿐만이 아니라 수업 외적인 부분에서 더 가르칠 수 있는 상황이 많아서 예.
음. 가정에서도 도와주고 그럼 학교 전체에서 선생님들이 또 도와주시고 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중 삼중으로.
그렇죠.
근데 제가 이 선생님 말씀을 쭉 들으니까 선생님이 예전에 저한테 하셨던 되게 멋있는 말씀이 생각나는데 매너도 지능이다 이런 되게 멋있는 말씀하셔서 내가 뭐, 뭐?
아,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맞아요. 예, 예, 예.
어, 그러면 그거랑 좀 연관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가 그 비, 장애인 학생들한테 가르쳐야 될 것이 그냥 비단 단순히 뭐 외우고 뭐 그런 단순한 거 말고도 매너를 어, 음,
매너도 예. 그렇죠. 맞아요. 예, 그렇죠. 사실 이게 그 매너라고 딱 묶어서 말하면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음,
애들이 오늘도 이제 수업을 했는데 애들한테 이제 너희들이 직업을 왜 가져야 되냐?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답을 해요. 먹고 살라고. 돈 벌라고. 이건 제가 지난, 그렇죠.
음. 외우게 시킨 거 아니야? <laughs>
지난 시간 내내 거의 주입식으로 가르쳤어요.
일 년 내내.
예, 그, 왜냐면 그거를 알아야지 아이들이 경각심을 갖고 이제 수업에 임할 수 있기 때문에 했는데, 그러면 너희들이 나중에 직장에 나와가지고 행동할 때 선생님이 안 좋은 예시를 보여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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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좋은 예시가 좋은 예시를 보여주겠다. 너희들이 보기 좋은 걸 선택을 해라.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보면은 이게 우리 학교 애들은 똑똑해서 그걸 잘 골라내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그 그런 매너가 조금 부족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잘 못 골라요.
아, 어, 뭐가 잘못된 행동이고 뭐가 잘된 행동인지를.
예.
음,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취업을 해서 현장에 나갔을 때 그런 문제를 일으킬 소지가 있겠죠, 아무래도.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가르쳐 줘야 돼. 근데 애가 그게 나빠서 못 돼서 그러는 것보다도 못 배워서 그걸 배우지 못해가지고 이게 뭐가 옳은 행동인지 이게 잘못된 행동인지 그거를 제대로 배우지 못해서 그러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 옛날에 그 보면은 티비 뉴스 보면은 뭐 장애 학생이 학교에서 뭐 선생님 이렇게 때리고 이런 경우 있었잖아요. 진짜 아무 이유 없이.
음, 음,
되게 약하신 분들을 골라다가 근데 그게 뭐 이유가 몰라서 어 진짜 몰라서 어, 어,
음, 음, 맞아요. 예. 몰라서. 그렇죠. 잘못 배운 것도 있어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게 아이들이 이제 지능, 흔히들 말하는 그 지능이 이제 아무래도 좀 낮다 보니까 아이들이 되게 본능에, 본능에 되게 충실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애들이 딱 보면 사람을, 어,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좀 간을 봐요.
아 해도 되는 아 해도 되는 얘기만 하세요 제발. <laughs> 아 너무 무서워 죽겠어.
좀 약간, <laughs> 아니, 좀 간을, 간을 봐요, 사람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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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을 봐서, 뭐 예를 들어 저는 보면은 딱 봐도 덩치도 크고 이러잖아요. 목소리도 낮고 하니까 애들이 저한테 함부로 못 대요.
음, 맞을 것 같아서.
그렇겠죠. 때리지는 않지만.
음,
<laughs> 근데 이제 좀 호리호리한 여자 선생님이다.
음, 음, 음,
나이가 좀 있으시다 하면 애들이 막 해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게 뭐 애가 되게 영리하고 뭐 약삭빠르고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지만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아이들이 배울 수 있는 게 한정적이기 때문에 더 본능에 충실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무슨 말인지 알겠다.
예.
음,
예. 그런 거 같은 경우에도 교육을 해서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아까 전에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런 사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제 중도중복 장애 학생의 경우라서 폭력성 같은 경우에는 해결이 안 되는 경우들이 사실 많거든요.
음,
근데 그런 거를 제외하고 그냥 이제 어느 정도 경도에 혹은 중도 장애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소통이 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가르치면, 그리고 이게 어떤 상황에 이 상황에서는 어떤 행동이 잘못된 행동이고 어떤 행동이 더 옳은 행동이고 이런 거를 가르치면 다 배우지는 못하더라도 정말 중요한 것들은 배울 수 있겠죠, 아무래도.
음. 우선순위에 따라서. 음,
네, 그렇죠.